여러분 반갑습니다. 양정양호입니다. 구독 클릭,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좋아, 잘하고 있어. 이제 어색하지 않아. 와우. 음. 전에 평영 발차기 영상 보니까 마지막 발을 모아 주어라 했는데 그게 뭔지 감이 안 옵니다. 아, 그게 모아준다는 게, 어, 모아준다는 게 여기서 팔을 발차기를 접잖아요. 접으면은 여기서 발차기를 하면은 어디서 그만두냐면 여기서 툭 차면 여기서 딱 끝나요. 진짜. 여기서 찼을 때 툭 차면 여기서 끝나거든요. 근데 여기서 남는 이게 있잖아요. 이 면적이 있잖아요. 요거를 끝까지 밀어주는 거죠. 이 찬 힘 그대로 쫙! 툭! 관절을 펴지면서 툭 차지잖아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밀어주는 거예요. 쫙! 이 면적 싹 다. 이 발, 발바닥 쫙 펴가지고 쫙 끝까지. 요게 이제 찬 동작에서 속도를 조금 더 밀어주는 동작입니다. 이게, 이 동작이 아깝잖아요. 이 나머지 동작이. 이거 아무것도 안 하기 아깝잖아요. 여기서 지금 나가는 동작을 좀 더 밀어줘가지고 푹 붙여주는 거죠. 속도를. 쭉, 탕, 이렇게. 탕, 이렇게. 탕. 찬 속도 그대로를 쭉 밀어주는 겁니다. 한 번 더. 음. 아, 짱큼님, 별풍 다섯 개. 화이팅. 고마워요. 살살. 오케이. 음. 최적을 더 찾아보긴 해야 할 것 같음. 그렇죠. 모아서 들어줘라. 입니다. 음. 오늘 방송 몇 시까지 하시나요? 위너캠님, 오늘 방송은 몇 시까지 하시나요? 제가 방송하는데 위너캠님이 <laughs> 방송, 왜? 모아서 들어주라 입니다. 그러면 허리, 코어 쪽에 힘이 들어온다 했는데 그게 무슨 뜻인지. 예? 예. 살짝 들어줘라? 살짝 들어주라고요? 어딜 들어요? 엉덩이 부분요? 이 코어 부분요? 다리가 모이면.
다리가 모이면, 아, 다리 전체가 살짝 올라간다. 아니, 그거는 발차기 동작에서, 발차기 동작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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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 올라가는 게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약간 발차기를 했을 때 약간 아래쪽으로 찹니다. 아래쪽으로. 약간 이 바로 옆, 옆면으로 발차기를 하는 게, 평행 발차기 할 때 옆면을 차는 게 아니라, 접어서 약간 아래로 차거든요. 아래로 차는데 발만 차기에는 또 이 힘을 하는 게 또 쓸 수 있는 거 다 써야 될 거 아닙니까? 발만 차기에는 아깝잖아요. 근데 여기서 허리 반동, 그게 코어죠, 코어. 여기. 허리 반동을 주면서 차라 해가지고 약간 튕기듯이 허리를 빵! 발차기 하면서 빵! 이렇게 차는 거죠, 이렇게. 쭉, 빵! 허리 힘을. 그래서 약간, 약간 아래로 보고 차라. 왜냐면 이게 아래로 안 차면은 허리 반동을 주면은 다리가 바로 위로 뜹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서 쭉, 타, 쭉, 쭉. 자, 발 모으고, 여기서, 여기서 아래로 차야 돼요. 아래로. 자, 아래로 차요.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 한번 웨이브 한번 했죠, 이거. 여기 골반으로 방금 봤어요? 쭉. 자, 자, 뻗으면서 발 모으면서 발, 팔 뻗고 여기서 찰 때 요렇게 아래로 접어서 아래로, 아래로 차는데 여기서 골반은 퉁! 이런 식으로. 그럼 이런 식으로 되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허리가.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제 요게 이제 수면과 같이 자세가 되면 약간 이 전체 자세가 이제 쭉 이렇게 일자로 되는 거죠. 다시 쭉, 쭉. 자, 이런 식으로. 발, 발 어디서 보세요? 이, 이, 요로 차는지, 요로 차는지 보세요. 요로 차는지, 요로 차는지, 요로 차는지. 쭉. 자, 쭉, 쭉, 쭉. 이렇게. 요걸 쭉, 쭉, 쭉. 요 부분을 쭉, 쭉, 쭉 하면서 쭉, 이렇게 쭉, 쭉, 이렇게 요 느낌으로 발차기 해야 됩니다. 요거 아시겠습니까? 이러면 자연스럽게 이게 약간 아래로 차면서 이제 아래로 차면서 내 몸이 약간 상체를 이제 가라앉은 속도를 약간 아래로 차면서 내 몸이 이제 약간 위쪽으로 살짝 가면서 수면과 더 수면과 가까워지면서 약간 다리는 들리면서 물의 저항은 덜 받으면서, 이게 평영 기법입니다. 네, 아시겠나요?
뭔가 아시겠나요? 느낌 오시나요? 뭔가, 뭔가. 그러니까 괜히 다리를 의식적으로 올리려고 하지, 하지, 하지 말고 약간 아래쪽 보고 이제 발차기를 해서, 발차기를 해서 약간 모을 때, 이 허리, 발차기 할 때 약간 허리로 탁 힘겨주시면은 내가 모으고 싶지 않아도 이 허리를 반동을 주, 탁 물타기 하듯이 딱 반동을 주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쭉, 이런 식으로 축, 이런 식으로 몸이 이렇게 만들어지죠. 이런 식으로 쭉. 다시 축, 이런 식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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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계속 이게 반복됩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아래에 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돼요. 예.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발 자체를 약간 아래쪽으로 보고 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모을 때 약간 어떻게 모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정확한 이 물속 동작이 잘 모르겠는데, 그 다리를 모으면서 찰 때 약간 아래쪽으로 보면서 골반을 한번 튕가준다. 그러면 약간 다리를 모, 다리를 이제 모, 모으면서 약간 들어 올린다라는 느낌 든다, 들, 들거든요. 아, 링딩동이랑 붙이면 잘 어울릴 듯 합니다. 예? 그게 뭐예요? Good idea. 어, 오, 저거 영상만 잘라서 아이돌 음악, 하, 못됐네, 참. <laughs> 아, 아이돌 음악 소장하고 싶네요. 아이고, 저 맛에 봄. 아이고, 진짜 도움 많이 되네요. 아이고, 아닙니다. 얼마든지 좋은 영상들 유튜브에 찾아보면 많습니다. 예. 다만 이게 캐치를 잘 못하셔서 그렇죠. 음. 이거, 이런 식만, 이거, 그냥 이 자세만 바꿔도, 이게, 이게 약간 상체를 뜨는, 그 아까 이게, 이거, 이거랑 같이 하는 동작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툭! 발차기! 이렇게. 여기는 상체는 툭! 밀어주는데, 하체가 뜨잖아요? 여기서 이제 발차기 하면서 아래로 빵! 이렇게. 약간 느낌이 미사일 나가시, 오징어 나가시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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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느낌으로 발차기 할 때는. 예. 툭! 탕! 다시 툭! 탕! 다시 툭! 탕! 이렇게. 상체는 툭! 하체는 탕! 다시 상체는 툭! 하체는 탕! 이런 느낌으로 골반을 튕가줘야 돼요. 골반을 툭! 탕! 툭! 탕! 이런 식으로. 그래서 코어가 중요하다. 접영, 배영, 자유형 다 쓰이는 동작이 코어다. 중간 동작이다. 예.